경상북도가 도청 이전을 기념하기 위해 추진한 조선 중종 임신본의 목판 복원이 완료됐습니다. 표지를 포함해서 모두 114개 목판에 8만 9천여 자가 옛 모습 그대로 새겨졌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조선시대 중종때 삼국유사 5권 2책의 전질을 인쇄한 목판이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됐습니다. 전국에서 선발된 최고의 각수 7명이 도감소에서 판각을 시작한 지 7달 만입니다. 가로 62cm, 세로 28.6cm 크기의 산벚나무 목판 한 판을 새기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열흘 남짓. 표지를 포함해 목판 114개 양면에 총 8만 9천여 자를 새기는 작업은 그야말로 민족의 혼을 되살리는 역사적 과업이었습니다.
보람도 있고 그동안 고생한 그런 힘든 부분도 싹 잊어버리고 지금은 복원사업에 참여한 그 자체가 저에게는 커다란 영광이고 좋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설화와 야사를 담고 단군 역사를 기록한 최고의 책인 일연스님의 삼국유사는 현재 낱권의 초기본과 전질의 중기본을 합해 13종의 판본만 남아 있습니다. 중기본 복원을 완료한 데 이어 초기본 복각을 시작한 경상북도는 이번 삼국유사 목판 복원 사업에 꽂힌 경상북도본 제작을 예정보다 앞당겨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조선 초기 본과 비교 검토해서 교감하는 작업을 거쳐서 경북본을 만들어낸다면 앞으로의 연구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복원된 목판은 경북도청과 한국국학진흥원 그리고 삼국유사의 고장인 군위에 각각 한 세트씩 보관돼 민족의 위대한 문화유산으로 전승 보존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흔식입니다.